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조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하기 전에 <laughs> 일단 예, 언급하시죠.
네. 네. 간단히 언급할 거 있는데 최근에 이제 상간소송 중에 조금 그 뉴스 기사 된 게 있거든요.
네, 네,
그게 그 하나경이라고 옛날에 그 시상식에서 꽈당해가지고 막 노출되고 막 엄청 유명한 연예인 아니지만 이제 그 상간녀, 근데 그 사건 제가 한 거예요.
네. 하나경? 응, 응, 네, 맞아, 맞아. 예, 상간녀잖아, 상간녀 그 여자. 예. 아, 그래요? 하나경.
네.
어, 맞아.
네. 그래서 이제 그 사건 때문에 응?
예, 그 여자. 근데 본인은 아니라 그러는데. 본인은 아니라고 우기잖아.
아, 유부남인 거 몰랐다라고 말하고 자기는 뭐 피해자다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진짜 소송 내내 그렇게 거짓말을 했고 패소했죠.
뭘 몰라, 모르긴. 웃기고 있네, 씨. 다. 근데 패소했잖아.
그러니까 저희가 승소한 거죠. 그러니까 부정행위가 인정됐는데도 또 항소했잖아.
그럼 알고 있는 거잖아.
항소하면서 너무 악질인 게 지고 나서도 그러니까 소송 전에는 당연히 거짓말 너무 많이 했고 그리고 처음 시작을 어떻게 아내분이 알게 되셨냐면 이거 아내분도 지금 방송에서 많이 말하기 때문에 이제 공개해도 되는 건데 처음에 아내분이 어떻게 됐냐면 하나경 씨가 내가 네 남편의 애를 임신했다가 낙태 수술했는데 네 남편이 지금 나한테 돈을 안 주고 있다.
아이고, 언론 플레이 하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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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그러니까 너가 돈을 줘라.
그 도발한 거지, 그게.
<laughs> 그게, 그죠.
돈이 목적이 아니잖아. 이 불륜 사실을 알리고 또 외도까지 네 남편이 외도해가지고 내가 네 남편 애까지 뵀는데 니들 살 수 있어?
네. 네, 네. 네.
니들 이혼해.
근데 어떻게 남편이 돈을 안 준다고 어떻게 그 아내한테 돈을 달라고 하죠?
이거잖아.
그거 자체가 이제 정상이 아니잖아요.
그럼 그거는, 아니, 돈은 그거는 괜히 꾸며내, 돈은 적이고 돈이 핵심이 아니고 도발한 거지, 그냥.
네. 아, 그죠.
부부싸움 붙여가지고 이혼시키려고 그런 거지.
네. 근데 그래서 그 사람이 그렇게 도발하게 된 경위가 소송 중에 다 나왔어요.
음.
왜 그랬는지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계속 이혼한다고, 그러니까 자기는 결혼하고 있는데 이혼하고 너한테 가겠다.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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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임신은 잘 살자. 이렇게 한 건 맞아. 그 남편도 되게 나쁜 사람인 건데, 근데 그 말을 하고 나서도 이혼 생각이 없고 그냥 계속 사니까 여자가 이혼하라고 하면서 계속 도발하고 결국에는 아내한테 막 이제 해가지고 너 이래도 살 거냐라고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정작 소송에서는 나는 유부남인 걸 몰랐다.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
이렇게 앞뒤가 안 맞는 주장을 했고, 그리고 자기 낙태 수술을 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증거가 없거든요.
그래, 앞뒤가 안 맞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임신했던 거는 맞는 것 같은데 5주차에 잠깐 그냥 없어졌는데 5주차에 없어지는 건 되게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일이잖아요.
어. 지가 지었겠지. 어떻게 책임져? 어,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임신이 이렇게 유지가 초기에는 좀 불안정하니까 꼭 낙태 수술이라는 방법이 없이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될 수 있는데, 그리고 낙태 수술했던 증거도 없고, 근데 그거를 아내한테 막 덤태기를 씌우면서 했다는 게 재판부에서 인정이 됐는데 손해배상금은 1,500만 원이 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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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치, 그치. 음,
근데 부정행위 기간이나 이런 거 고려해서 나온 거긴 하지만 그 이제 피고가 계속 소송 중에 거짓말한 거에 비해서는 좀 적은 금액이었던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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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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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아내, 그 의뢰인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이제 의뢰인도 항소를 하셨어요. 그래서 2심에도 진행을 할 거고 2심에서는 2심 지금 진행 초기 단계예요.
지금 2심 중이에요, 그러면?
2심 초기 단계인데 네, 제가 맡아서 하는 건데 <laughs> 근데 이제 그 1심 사건 이후에 계속 그 방송에 나와서 하나경이가 원고에 대해서 계속 그 뭐 명예훼손적인 표현이나 모욕적인 사실을 하고 있는 거 저게 다 지금 증거로 모으고 있거든요.
조변님이 그것도 맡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 <laughs> 완전 유명한 것 같은데. 그래.
네.
아니, 본인도 이제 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왜냐면 지금 악플이 엄청 쏟아지잖아. 그 여자를 되게 질타하잖아, 지금.
어,
네티즌들도 그렇고. 엄청나게 질타하니까 지도 살려고 그러는 거지.
네.
야, 누가 봐도 그 여자 욕하는 게 대부분인데 뭐, 그 댓글 보면.
그쵸. 상간녀니까.
그 상관인데 뭐.
빼도 박도 못한 상간녀니까.
근데 이제 자기가 살려고 이제 막 악 쓰는 거야.
네. 네.
언론 플레이 하려고 하는 거죠.
네. 아, 근데 저 그 재판 가서 그분을 봤거든요.
근데 안 돼. 아, 별로야.
아, 근데 너무 재밌더라.
아유, 아유, 별로일 것 같아.
아, 근데 막 속눈썹이 막 여기까지 이마까지 올라오고 향수 냄새가 막 온 법정에 막 이렇게.
아유, 이상해. 싸구려야. 근데 또 이거 가지고 또 명예훼손 <laughs> 그러잖아요.
아, 그런.
아, 그래도 약간 공인이니까. 뭐, 아유, 좀, 너, 별로야.
네, 그쵸. 하여튼 그래서 그 사건이 좀 이슈가 돼서 하여튼 2심에선 판결금이 좀 올라갔으면 좋겠다.
어쨌든. 그죠.
네, 그런 느낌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이제 그렇게 하고, 하나경.
네네. 음.
그 아내분이 저랑 상담했던 분은 아니죠?
어, 아, 뭐, 글쎄요.
저는 가끔은 약간 연예인 남편도신 분들도 좀 있긴 있거든.
잘 모르겠네요. 응. 아, 네네네.
예, 뭐 연예인 남편도 있고, 뭐 유명 정치인도 있고, 뭐 많어 진짜.
네. 어, 네.
여기서 풀려면 엄청 풀 수 있는데 저는 개인 프라이버시를 중시하니까 그 아내분이나 남편분, 그러니까 내담자의 그 프라이버시를 중시하시니까 절대 나는 함구하지.
그쵸. 네네. 네.
근데 유명인들도 가끔 있어요.
음.
이름만 대면 알만한 분들.
아, 그쵸. 맞아요.
그거 하면 난리 난다 진짜. 연예계 기자들 달려온다 나한테.
응, 응.
<laughs> 얘기 안 하지 절대. 안 합니다.
보통 연예인들은 자기가 좀 불명예스러우니까 그거 소송에 대해서 빨리 접거나 합의하거나 이렇게 해서 조용히 끝내려고 하는데 이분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그렇죠.
약간 관심을 끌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머리가 나쁜 거지.
이걸로 인해서. 예.
머리가 조금 나쁜 거, 관심을 끌려고 하니까 그때 무슨 시상식 가가지고 꽈당해가지고 무슨 뭐 가슴골을 노출했다는, 가슴 거의 뭐 이렇게 젖꼭지 부분까지 거의 노출이 됐다는 그런 얘기가 있던데, 그거 좀 검색해봐야 되겠네.
머리가. <laughs> 맞아, 맞아. 거의 가슴 나오고. 예, 응, 응. 맞아요.
<laughs> 갑자기 호기심이 땡기네. 아이고 참. 자, 예, 그렇게 하시고 저희 오늘의 주제는 <laughs> 또 저희 또 여풍당당히 마무리 지려고 그랬네.
그러니까. 네네. 네. 네네. 네.
오늘의 주제는 그 바람 피운 배우자에게 고통 주는 두 가지 방법.
네네.
바람 피우는 배우자가 언제가 가장 고통이냐.
네.
뭐 이제 여기서 이제 판단 미스하시는 분들이 많죠.
네.
내 남편 또는 바람 피운 내 아내한테 고통을 주기 위해서 고안을 한다는 게 그냥 이혼해 주는 거, 뭐 이런 거지.
네.
또는 뭐 내쫓는 거, 아니면 자기가 나가는 거, 그래 한번 엿먹어봐라, 뭐 진짜 애 두고 막 나가는 거, 그거 별로 타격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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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유를 주는 거거든.
네.
이혼도 마찬가지. 그 사람은 또 이혼을 생각하고 있을 수 있어.
음.
이미 상간녀랑 깊어질 대로 깊어지면은 이혼을 이미 생각하고 있는데 자기 입으로 안 꺼내는 거거든요.
음. 음.
왜냐면 내 입으로 꺼내는 순간 내가 뭔가를 해줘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굉장히 영악한 인간들은 바람 펴놓고 자기 입으로 이혼 얘기 안 꺼내거든.
음. 네.
상대방이 떨어져 나가주길 바라거든. 근데 이혼 얘기를 꺼낸다?
음. 어.
좋지. Thank you지.
땡큐죠.
근데 그게 무슨 고통을 주는 거야.
어.
행복을 주는 거지.
음.
내쫓는 거? 자유를 주는 거지.
그쵸.
바람 피우는 사람, 바람을 안 피운 사람은 특히 남자 같은 경우는 내쫓음을 당한다든지 아내가 나가면 불편하죠.
괴로워하죠. 네.
뭐 지가 혼자 뭐 다 해야 되잖아.
음,
일단은. 그리고 허전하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뭐 밥도 해 먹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하여튼 챙겨야 될 게 많잖아요.
음,
근데 바람이 나면은 달라진다고. 바람이 나면은 이 불편함이 상간녀를 자유롭게 만나는 그 쾌락, 자유롭게 만나면서 쾌락을 이어가는 게 불편함을 상쇄해버려.
네. 음,
불편함을 눌러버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불편해서 좋아.
네.
상간녀가 존재하면.
음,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또 그걸로 또 상간녀한테 어필할 수 있는 거거든.
음,
자기야 나 쫓겨났어 이러면 상간녀 입장에서는 얼마나 좋아. 더 막 더 저기 하지.
그쵸.
더 막 짠하고 좀 이렇게 챙겨주고 싶고.
네. 음, 음, 음,
그러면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그러면 둘이 더 깊어진다니까.
음,
그럼 아니면 아내가 집을 나갔네?
네.
상간녀 반찬 사갖고 와요.
어, 음, 음, 음.
자기가 밥은 먹었어? 그러면서 은근히 까지. 그 언니 왜 그런데? 성격 진짜 못됐다.
<laughs> 그니까요.
자기랑 산 세월이 얼만데? 자기는 뭐 맨날 뭐 돈만 벌어주는 기계야?
아, 자기 때문에 그렇게 됐, 네.
자기도 이제 더 이상 당하지 마. 그래, 잘 나갔다고 해. 자기도 들어오라는 얘기 하지 마.
음,
자기도 자기 할 말 다 해. <laughs> 막. 아니, 평생을 그놈이, 그 남편 놈이 아내를 맨날 패고 지멋대로 했던 인간인데 상간녀는 그것도 모르고, 그러니까 애가 콩깍지가 씌면은 그게 이제 분별력을 상실하는 거지.
맞아요. 음, 음, 네.
마치 남편이 아내한테 쥐어 산 것처럼 아내가 정말 지고지순하고 정말 남편한테 비위 맞추면서 평생을 살았는데 바람 핀 것 때문에 화가 나가지고 나갔는데 그걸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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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간녀는 딱 그것만 보는 거야.
음, 음,
이제 앞뒤 맥락 딱 자르고 그 현상만 딱 보고 정말 못됐다.
음,
어떻게 집을 나갈 수 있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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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떻게 자기 그대로 두고? 이거 이러는 거라니까. 더 깊어져.
음,
자, 그러니까 내쫓는 것도 아니야, 사실은.
아니에요. 네.
폭행? 그래, 폭행은 순간, 그래, 뭐 남편을 때린다든지, 특히 이제 <laughs> 남편분이 이제 아내가 바람났을 때 이제 분을 못 이겨가지고 이제 많이 이제 패시는 분들도 있는데 절대 조심하시라고.
폭행? 아, 때리는 거. 네. 음. 아,
그거는 내가 역공을 당할 수 있다.
그쵸.
고통은 주긴 해. 근데 육체적 고통은요, 오래 안 가요.
네. 음.
그 순간 아픔이야.
오히려 면죄부를 당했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럼 면죄부를 주고 나중에 이제 내가 어떤 거를 가지고 이제 상간녀를 친다든지 이제 이렇게 상간자를 쳤을 때 그걸 가지고 이제 나를 공격 들어온다고.
면죄부를 받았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공격의 빌미 삼는 거지.
그쵸.
특히 상간자를 폭행한 경우는 더더욱이 상간자가 그거 다 진단서 끌어놓고 딱 형사고소 해놓고 나서 그러고 나서 상간녀 소송이 딱 들어오면 바로 고소해버리지.
아, 음. 음, 음. 네. 그쵸.
그럼 이제 경찰서 오라 그러니까 당황하지.
음. 네.
난 기억도 잘 안 나지. 내가 그때 흥분해가지고 몇 대 때린 것 같, 서로 막 실갱이한 것 같은데.
음, 음. 음.
그러니까 막 우왕좌왕 이거 변호사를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우왕좌왕 할 때 이제 그쪽에서 딱 콜이 오는 거지. 그쪽 변호사가 상간녀 소송을 취하면 우리도 뭐 합의할 의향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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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이거 뭐야? 이거 상간녀 소송 선임수는 저 그렇게 당할 수가 있다.
선심 쓰는 척, 그죠? 네.
폭행도 고통을 주는 순간 고통만 줄 뿐이지 길게 볼 땐 내가 당하는 거다.
네. 음. 그쵸.
어쨌든 이런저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이게 고통을 주는 거다. 특히 주변에서는 야, 이혼해, 이혼해.
음,
야, 이혼하면 뭐 지네들 잘 살 것 같아. 웃기지. 이혼하면 둘이 잘 삽니다. 잘 살아. 꼭 악인들이 꼭 천벌받지 않아요.
음.
악인들이 잘 사는 경우가 많어. 의외로. 그죠?
이 생에서는 그죠?
좀 불합리하지.
네.
근데 저는 이제, 저는 좀 인생을 길게 보지.
네. 음.
저는 사후세계까지 보고 그 이상도 보기 때문에 저는 천만 년을 보기 때문에 반드시 저 세상 가서는 천벌을 받거나 저 세상에서 또 행복할 수 있어.
네. 그쵸. 네. 음. 음. 맞아요. 네. 네.
이제 신이 판단을 잘못 오판한 거지.
음. 어.
판결을 잘못 내려가지고 이제 하나님이 지옥으로 보내야 되는데 뭔가 서류에 착오가 있어가지고 천국을 보내고 이런 저 세상 가서도 천국에서 사네?
어. 응. 음. 음. 어. 어.
저는 그래도 괜찮다고 봐.
어.
또 고통이 또 있을 거야. 저는 좀 길게 봐요.
어떤, <gasps> 그래요? 이승, 저승 이외에 또 고통?
저는 진짜 그래서 제 아는 지인이 좀 제 멘토 같으신 분들이 굉장히 신실하신 이런 기독교 굉장히 거의 목사님급 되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이 정말 저한테 대단하다 그랬어.
네. 네. 음. 음. 어.
이런 생각을 갖는 사람이 없대.
어.
보통 현세에서 이렇게 기복신앙이잖아.
그죠. 어.
지금 당장 나한테 고통 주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laughs> 당장 내가 행복하면은 할렐루야 만세 부르고 난 안 그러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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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아니면 뭐, 저승, 저생.
저는 안 그래.
뭐, 저생인가? <laughs> 네.
저는 그냥 내가 고통받을 때 더 감사합니다.
어. 어.
이 고통 또한 뭔가 섭리가 있을 겁니다.
음.
저는 그 뜻대로 갈게요.
네.
저는 그 굉장히 많은 고통을 겪은 적이 있잖아. 저 그때마다 그렇게 기도했던 것 같아.
네네. 어.
그러니까 그게 더 오히려 더 잘 되는 것 같아.
음.
그리고 언젠가 이 고통이 또 행복할 날이 있겠지라고 생각하잖아.
음. 음.
전 그것도 시차를 두지 않아.
음.
뭐 내년에 행복해지겠지?
어. 어.
아니야.
어.
내가 죽는 그날까지 80, 90대가 죽는 그날까지 고통받을 수도 있다고 봐.
음. 음.
그럼 또 그 다음 생에 뭐가 또 있겠지? 이렇게 좀 길게 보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다음 생에 없으면 그래도 그 다음 또 뭐가 있고.
또 뭐가 있을 거야. 그러면 좀 마음이 편해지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고통받으신 분들은 제가 마치 무슨 목사님 말씀 같긴 한데, 약간 그런, 제 묻지마 간디 약간 그 생각을 약간, 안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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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어떻게 돼.
그게 약간 카르마라는 개념인 것 같아요. 카르마라는 게 이제 약간 무슨 용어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게 순리대로 이루어진다. 뭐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뭐 저는 고통이 없었겠습니까?
생의 그 시간적인 제한 없이.
정말 저는 진짜 팔다리 떨어져 나가는 고통만 살다가 여러 가지 진짜 지금 우울증 걸려서 진짜 죽음 직전까지 간 적도 있어요.
음,
전 그때도 감사하다 그랬어.
어, <gasps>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이것 또한 저한테 뭔가 저를 뭔가 잘 되게 끌고 가기 위한 저를 뭔가 이유가 있는 거다.
음, 어,
<laughs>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지.
네, 어, 그쵸.
그러니까 조금 덜 고통스럽더라고.
어, 음,
그게 오히려 덜 고통. 근데 막 계속 왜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빨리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음, 음,
막 이렇게 기도하면 안 돼요.
이건 진정한 신앙이 아니라고 보는 거죠.
확실히 좀 대표님이 깊은 성찰이 있네요.
응. 아, 좀 있어.
네, 삶에.
아, 그러니까 좀 있는 것 같아. <laughs> 교만해, 교만해.
겸손은 좀 부족하시지만.
겸손 없어. 겸손하기가 어려워. <laughs> 교만해. 교만하다가 제가 많이 패망을 했지. 이 성경 말씀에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이라고 그러는데, 아, 이거 교만은 아니지.
음.
그냥 그 성격이 그런 거지 뭐.
그죠, 그죠. 예, 있는 그대로 인정하시는 거죠.
예. 예.
<laughs>
그래서 진정한 이들한테 고통은 뭐냐면, <laughs> 자, 다시 이제 현실론으로 돌아와서, 뭐 이들이 뭐 저처럼 그렇게 깊은 철학적인 그런 성찰을 가져가지고 지금의 고통을 뭐, 아, 이것도 또한 뭐 신의 뜻이겠죠.
네. 음, 음, 음.
뭐 신이 주신 잔을 내가 기꺼이 마시겠나이다.
음, 음, 음. 음, 음.
이런 인간은 아니야. 내가 볼 때.
네.
대부분의 인간들이 그렇게 되기 굉장히 어렵죠.
음,
어렵기 때문에 현실로 돌아와서는 이제 현실적인 또 조언이 필요한 거니까, 가장 큰 고통은 뭐냐면 상간자 쳐내는 거예요.
음,
첫 번째는 상간자랑 헤어지는 게 가장 큰 고통이야.
음, 음,
지금 그들한테는.
음,
마약 중독자한테 가장 큰 고통은 마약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어, 음,
딴 거 아니야. 딴 거 너 여기다가 너 3보 1배 해.
음.
3보 1배가 아니라 <laughs> 뭐야. 그거 하는 거 뭐야. 몇 배 하는 거 있잖아.
네.
어? 무슨 3보 1배, 3000배를 해.
3보일배 맞, 아, 3000배? 응.
뭐 3보 1배로 어디까지 걸어. 막 무릎이 너덜너덜 거려도 3보 1배 해서 너 여기서 서울에서 너 저기 좀 천안은 좀 무리고 서울에서 저기 어디 한 수원까지 3보 1배에서 가면 거기 마약 있다? 그러면 그거 한다니까.
어,
마약을 못하면 그 몸이 막 떨리잖아.
음, 음,
도박꾼, 알코올 중독자 마찬가지야. 어떤 고통을 주더라도 내가 그것만 할 수 있다면 그걸 감수하는 거거든.
음, 음,
그래서 바람난 인간들이 그 상간녀를 못 만난 거야. 들켜가지고.
네.
근데 어쩌다가 연결이 된 거야. 다시 만나게 됐네?
음,
그 희망이 엄청난 희열이 돼가지고 집에 온갖 잘해요.
음, 어,
막 애가 막 기쁨에 넘쳐가지고 아내한테 안 했던 거 다 해. 그때 다시 붙은 거라고 보시면 돼.
음, 음,
그 정도로 둘의 제가 중독이라 하지, 중독이 강렬한 중독이기 때문에 둘을 갈라놓는 거는 엄청 큰 고통이다.
그쵸. 네. 음,
그래서 저는 그들한테 고통 주는 거는 이혼도 아니고 자유를 주는 게 아니고 그냥 갈라놓는 거다.
갈라놓는.
상간녀 쳐내는 거다.
어, 네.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고통은 뭐냐면 철저하게 감시하는 거다.
네. 네네네.
감시를 당하는 고통은 말도 못한다는 얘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건 끼를 눌러야 되는 고통이에요. 내 끼는 계속 불끈불끈 막 올라오는데 이거를 계속 감시를 당하니까 힘든 거예요.
음, 네.
근데 이제 감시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상대방을 정신적으로 제압할 수 있을 때 가능한 거야.
음,
그러니까 이제 감시는 대놓고 감시하는 건 사실 상대가 꼬리 내리고 내 앞에 이렇게 무릎을 꿇었을 때 가능한 건데, 만약에 그렇지 않더라도 뒤로는 늘 감시를 하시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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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상간녀 쳐내는 거랑 철저하게 감시하는 게 가장 큰 고통이다.
네네.
그 길로 나가시라.
네.
괜히 어설프게 뭐 이혼하고 뭐 집 나가고 내쫓고 절대 아니다.
음, 음, 네.
예, 그걸로 해결 안 된다. 예, 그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라는 그 카페에서 뭐 제가 쓴 글 많은 분들의 사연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안녕.